주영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시니어 어르신들에게 서울메디칼 그룹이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입니다.
미국이 최근 계속되고 있는 가솔린 가격 고공행진 사태에 대처하기 위해서 어제 전략 비축유 방출을 결정해 큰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요청을 받은 한국을 비롯한 일본과 인도, 영국, 중국 등의 국가들도 전략 비축유를 방출하는 데 동참하기로 해 유가 안정을 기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략 비축유 방출이 고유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한계가 많아 실제로는 어려울 것이다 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자, 주영석 기자.
안녕하십니까?
이 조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전략 비축유 방출을 결정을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입니까?
네, 그 석유 공급을 이제 확대하는 차원에서 전략 비축유 방출을 이제 한다는 명령을 내렸죠. 그래서 연방에너지부가 미국이 보유한 전략 비축유 5천만 배럴을 방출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 SPR이라고 그러죠. 약자로 SPR, 전략 비축유를 방출하게 됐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 어제 이 결정을 내리면서 그 이유를 설명했는데요. 미국인들이 사용하는 유가를 낮추기 위해서다, 이렇게 얘기했고, 팬데믹이 장기화되면서 그에 따른 이제 석유 수급 불균형, 그것 때문에 이제 고유가 시대가 왔는데 이 석유 수급 불균형을 해소하는 차원에서 전략 비축유를 풀기로 했다, 방출하기로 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네, 이 전략 비축유, 말 그대로 전략적으로 비축해둔 원유라는 건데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네. 예, 이 미국의 전략 비축유는 남부에 있습니다. 텍사스주와 루이지애나주에 각각 두 곳씩 모두 네 곳에 저장돼 있습니다.
예.
더글라스 맥킨타이어 연방에너지부 부차관보가 이 전략 비축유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그 설명에 따르면 이 전략 비축유는 지하에 인공적으로 만든 소금 동굴에 저장돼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 비축유를 땅 위가 아니라 땅 속에 이렇게 저장해둔 이유가 있는데요.
예.
그게 더 저장하기가 좋고, 이 원유라는 게 결국 액체잖아요.
예.
액체를 그 손실을 볼 가능성이 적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소금에 있는 성분, 이 소금 동굴에 저장돼 있다 그랬는데 소금에 있는 성분 또 지하에 놓음으로써 지질학적인 압력까지 가해지면서 석유가 누출되는 것을 막아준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또 하나는 지상에 저장하는 것보다 지하에 저장하는 게 비용적으로도 훨씬 저렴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략 비축유를 텍사스주와 루이지애나 땅 속에 좀 저장을 하고 있는데 그것을 이제 꺼내가지고 쓰겠다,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전략 비축유를 풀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고유가를 해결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양의 원유가 공급이 되는 겁니까?
글쎄요, 그거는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데요. 우리가 얼마나 쓰는지 얼마나 필요한지 사실 그걸 산출하는 게 쉽지는 않으니까. 근데 어찌됐건 상당한 양인 거는 사실이에요. 현재 미국이 확보한 전략 비축유는 2019년 9월 13일 기준으로 약 6억 5천만 배럴에 달합니다. 그런데 그 연방에너지부가 지금 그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2018년 기준으로 미국 전역에서 매일 하루에 미국 전체에서 하루에 쓰여지는 그 석유 양이 약 2천만 배럴 정도라고 그러죠. 2천만 배럴인데 6억 5천만 배럴을 지금 전략 비축유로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 평균치를 기준으로 하면 미국이 확보한 전략 비축유가 이제 풀리게 되면 모든 미국인들이 약 30일간 한 달간 쓸 수 있는 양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모든 미국인들이, 미국 땅에 있는 모든 미국인들이 다 평상시 하던 대로 이렇게 이 생활을 한다고 할 때 한 달 정도로 버틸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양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5천만 배럴을 지금 방출하겠다 그러니까 뭐 전체적으로 다 쓴다 그러면 이틀 반밖에 <laughs> 못 쓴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네.
네. 뭐 단순한 계산하면 그렇죠. 예,
글쎄
네.
그렇죠. 예.
말이에요.
사실 이 전략 비축유는 비상시를 대비해서 보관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거 언제 방출할 수 있어요? 아무 때나 하지는 못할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말 그대로 전략적으로 비축하는 거기 때문에 또 역시 그 전략적인 판단에 의해서 방출을 결정하게 되는 거죠.
네. 예. 네.
그래서 엄격한 기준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기준을 충족해야 되는데 이 1970년대 하면 가장 경제적으로 중요했던 게 석유 파동이죠. 석유 파동 때문에 굉장히 그 당시 어려웠습니다.
그렇죠.
한국에서 오신 분도 기억하시지만 그래서 그 당시에 예, 그런 것도 있었고 뭐 무슨 제7광구 얘기도 나오고 석유 뭐 포항에서 석유가 나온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굉장히 석유 문제 때문에 힘들었던데 70년대인데 미국도 마찬가지였어요.
한 집 한 등 끄기 운동 막 이런 거 많이 했었어요. 네.
그래서 1975년에 제랄드 포드 대통령이 에너지 법안을 이제 만들어서 서명했는데요. 이 제럴드 포드 대통령이 서명한 에너지 법안에 전략 비축유 방출 기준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석유가 장난이 아니구나. 너무 힘들구나. 그러니까 앞으로는 석유가 또 파동이 생기면, 석유 파동이 생기면 그때는 전략적으로 비축해둔 그런 원유를 가지고 우리가 해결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이제 1970년대 미국이 하게 됐고요.
네.
거기에 보면 심각한 에너지 공급의 차질로 국가 안보나 경제에 중대한 타격이 예상될 경우에 전략 비축유를 방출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제랄드 포드 대통령이 만든 그 전략 비축유 기준에 따르면. 그래서 절차적으로 보면 대통령이 국제에너지기구 IEA와 협력을 하거나 또는 행정명령, Executive Order로 시행할 수 있다. 그러니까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이번에 행정명령으로 지금 시행을 하고 있고요. 예외적으로 비상 상황이 아니더라도, 근데 이제 예외 조항은 있어요. 뭐든지 원칙이 있으면 예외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네.
예외 조항으로 비상 상황이 아니어도 대통령이 필요하다고 판단한다면 전략 비축유를 방출할 수 있다.
아,
이런 예외 조항을 내놨습니다. 방출량은 최대 60일 동안 3천만 배럴로 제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총 비축량이 5억 배럴 아래로 떨어질 경우에는 방출을 중단하는. 그러니까 전략 비축유기 때문에 항상 일정한 양 이상이 확보돼 있어야 된다는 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6억 5천만 배럴 중에서 5억 배럴, 그러니까 1억 5천만 배럴까지는 써도 되지만 그 이하 5억 배럴 이하로 떨어지면 스탑해야 되는 그런 기준이 있습니다.
근데 뭐 방출 결정이 내려진다 하더라도 하루아침에 이렇게 많은 양을 방출할 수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건 아니죠. 뭐 더군다나 기름의 특성이란 걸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략 비축유는 루이지애나주와 텍사스주의 지하에 땅 밑에 저장돼 있기 때문에 이걸 반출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게 뭐 한두 방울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예.
어마어마한 양이 필요하니까 땅 속에 있는 걸 끌어올리는 것도 사실 쉬운 일이 아니어서 구조적으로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끌어낼 수 있는 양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방출 승인이 나도 전략 비축유가 온전하게 시장에 풀리려면 지금 계산으로 대략 2주가 걸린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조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다음 주, 다음 다음 주까지 2주 정도는 지나야 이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얘기고요.
음.
또 전략 비축유가 뭡니까? 이게 오일이잖아요.
네.
Petroleum, 원유기 때문에 원유잖아요. 그러니까 원유 그 자체를 바로 우리가 자동차에 집어넣어서 쓸 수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원유를 정제를 해야 됩니다.
정제해야 되죠.
그래서 이걸 실제로 소비자들이 사용하게 하려면 중간 과정 거쳐야 되니까 전략 비축유를 끌어올리면 땅 위로 끌어올려서 보내면 거기서 정제 작업을 거쳐서 그 다음에 뭐 주유소로 가서 가솔린에 가고 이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고요.
음음. 음음.
차량 운행하거나 선박이나 비행기 운항 등에 이제 이 기름을 넣기 위해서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니까 아무리 빨라도 한 2주는 걸려야 된다.
그렇군요.
이런 지금 계산입니다.
영화 같은 데 보면 왜 큰 드럼통 있잖아요.
네.
거기에 막 들어 있어 가지고 그걸 막 트럭에 싣고 막 이런 줄 알았더니 전혀 그게 아니었습니다.
예, 그렇죠. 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가장 최근에 전략 비축유를 방출했던 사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네, 미국 같은 경우는 10년 전이었습니다.
예.
2011년입니다. 그 북아프리카하고 아랍 지역을 그 당시 휩쓸었던 그 아랍의 봄 기억하실 텐데요.
네.
그때 그 아랍의 봄 여파 때문에 수많은 중동 국가들이 흔들리면서 석유 공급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전략 비축유 3천만 배럴을 방출하는 것을 허용을 했죠. 그때 미국을 포함해서 국제에너지기구 IEA 회원국들이 그 미국이 3천만 배럴 다 합치면 6천만 배럴을 시장에 공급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어려웠던 시기를 넘겼고요. 1991년에 미국이 이라크를 상대로 걸프전을 이제 일으켰을 때 그 당시 아버지 부시 대통령이 전략 비축유 방출을 또 허용을 했습니다. 그 이라크를 상대로 전쟁하다 보니까 역시 당분간은 석유가 좀 공급이 어려워질 수 있다. 그래서 전략 비축유 방출했고 또 아들인 조지 W 부시 대통령도 2005년 허리케인 카트리나 사태 때 전략 비축유를 방출을 했습니다. 이 허리케인 카트리나 때문에 석유 공급이 잘 안 되니까 그 당시 6천만 배럴을 방출했고요.
네.
아무튼 이렇게 저렇게 따져보면 1985년 이후에 미국이 20번에 걸쳐서 전략 비축유를 방출했는데 이때는 단독 방출입니다.
어. 예.
단독 방출을 했었고 그 밖에 뭐 IEA와 협의해서 방출한 거는 앞서 말씀드린 뭐 버락 오바마 대통령 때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미국이 그동안 전략 비축유를 방출한 것은 국내의 수급 불균형을 완화시키는 것, 가솔린 가격을 안정시키는 것, 재정 적자를 축소하는 것, 그리고 시험 판매해보는 것. 그러니까 이 정말 이 위험한 상황이 됐을 때 이것을 제대로 할 수 있는가 한번 연습하는 차원에서 또 방출하기도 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차원에서 1985년 이후 지금까지 20번 정도 전략 비축유를 방출을 했습니다.
음음. 꽤나 여러 번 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 전략 비축유를 방출한다. 과연 가솔린 가격 안정에 도움이 될까요?
그게 가장 문제인데요.
<laughs>
사실은 이게 문제예요. 근데 이
이 상징적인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상징적인 의미가 글쎄 그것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상징적인 거라고 하면 굳이 따진다면 뭐 일반인들이 잘 모르니까 아, 전략 비축유 방출한다니까 괜찮아지려나 보다, 이 정도가 상징적일까요?
어,
알만한 사람은 다 알고 있어요. 이게 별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게 상징적인 의미가 되는지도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좀 정치적으로 보면 그래도 대통령이 이것저것 다 하고 있다. 표를 얻는데 지지율을 끌어올리는데 도움이 될지 모르겠어요.
음음.
근데 전략 비축유가 명칭 그대로 전략적으로 비축하고 있어야 하는 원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략 비축유는 계속 비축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방출한다, 배출한다는 건 그만큼 위급한 상황이라는 것이고, 위급한 상황에서 일시적으로 배출을 할 뿐이지 바로 이걸 메꿔야 되는 겁니다. 메꾸지 않으면 전략 비축유로서의 의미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 달 안으로 원래 비축유 양으로 되돌려 놓아야 되는 겁니다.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지금 뭐 얼마죠? 그 5천만 배럴인가요, 이번에?
5천만 배럴. 네.
5천만 배럴을 내놓는다고 그러는데 이걸 한 달 안에 다시 메꿔야 됩니다. 그럼 뭐 어디서 어떻게 메꿀 것이냐.
음음.
그런 것이 이제 관건이고요. 방출을 하는 건 좋은데 방출하고 나서 곧바로 지금 메꿔야 되니까 <laughs> 그러면 이걸 메꾸려면 미국에서 이걸 파서 채굴을 하든지 아니면 어디선가 수입을 해서 메꿔야 되는데 과연 이게 가능할 것이냐. 그래서 전략 비축유로 방출하는 게 고유가를 잡는 데 도움이 되냐? 대부분의 전문가들이나 경제 전문가들은 그렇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이건 그런 효과는 별로 없다. 일시적인 재난일 때 그 재난을 극복하는 데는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경제적으로는 도움이 안 될 수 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카트리나, 허리케인 카트리나 이럴 때는 사실 경제적인
음음.
필요하죠.
이유보다는 그건 재난을 극복하는 차원에서 한 거잖아요.
그때는.
그런 거는 도움이 될지 몰라요. 재난을 극복하는 차원에서는. 그러나 경제적인 차원에서 이걸 한다. 뭐 버락 오바마 대통령 때도 아랍봄 때문에 중동에서 미국이 석유를 수입해야 되는데 수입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배출했단 말이에요. 그런 건 얘기가 돼요. 왜냐하면 그건 경제적인 어떤 가솔린 가격을 낮추자는 차원이 아니라 당장 필요한 그 원유를 쓸 만큼의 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끌어와야 되는 그런 차원이잖아요. 그런 면에서 이번 같은 경우는 가솔린이 부족한 게 아니라 가격이 높기 때문에 그걸 끌어내리려는 차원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전략 비축유를 이런 식으로 방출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 하는 그런 지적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보다 더 근본적이고 보다 더 효과적인 대책이 없을까요?
예, 대책이 있을 수 있죠. 대표적으로 셰일 에너지, 미국에 지금 셰일 에너지 혁명이 일어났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셰일 석유, 셰일 오일, 셰일 가스, 천연가스 이런 거 굉장히 생산이 비약적으로 나와서 이 미국이 뭐 중동 국가들 다 누르고 세계 최대 산유국으로 등극하고 그랬었는데, 근데 문제는 친환경을 강조하면서 셰일 에너지 채굴을 반대했습니다.
음음.
그 땅 밑에 파쇄해서 파야 되고 이러다 보면 굉장히 그 친환경적으로 안 좋다, 환경에 안 좋다.
그렇죠.
그래서 친환경 강조하는 쪽에서 화석연료 사용을 해서는 안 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조 바이든 대통령이나 민주당 쪽이 이런 셰일 에너지를 사용을 금지했어요. 채굴하는 걸 금지하고 이랬는데 이런 생산량을 늘리진 않고 지금 <laughs> 이 비축 전략유만 지금 배출하는 쪽으로 가고 있단 말이죠. 제대로 하려면은 셰일 에너지 생산량을 늘리면 되는 건데 그거는 또 친환경과 맞지 않는다고 해서 하지 않으면서 이런 정책을 펴니까 이거는 결국은 그냥 뭐 국민들에게, 유권자들에게 그냥 생색내기만 하는 것 아니냐 그런 얘기고, 더군다나 오페크 석유 수출국 기구한테 원유 생산량을 지금 늘리라고 계속 조 바이든 대통령이 요구하고 있잖아요. 이것도 모순이죠. 아니 그 사우디아라비아라든가 원유 생산국들이 그 원유 생산량을 늘리게 되면 그거는 뭡니까? 그것도 마찬가지로 <laughs> 화석연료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마찬가지인데 이게 참 모순이다. 그래서 미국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석유 생산량을 늘려야 되는 것 아니냐. 그리고 친환경으로 가는 건 좋은데 친환경 에너지만으로 지금 우리가 당장 자급자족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아직. 그러면 과도기적이라는 걸 인정을 하고 화석연료와 친환경 연료를 좀 혼합해서 사용하면서 점점 그 화석연료를 줄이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너무 한꺼번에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지 않았나. 그걸 이런 식으로 전략 비축유 방출 정도로 해결할 수 없다. 그런 점을 좀 조 바이든 대통령이나 민주당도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가스값이 얼마나 떨어질지 앞으로 2주 후 정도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2주 후에 떨어지면은 제가 런치 살게요.
맛있는 거 사자. <laughs> 네. 그렇게 되길 제발.
2달 정도는 기다려야 아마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주영석 기자였습니다.